이별의 고통받고 있고 재회를 정말 간절히 바라고 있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녀소통 전문가이자 연애언어연구소의 대표 주인장입니다. 자, 저희가 저번 시간에 다시 마주한 연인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았고요. 그리고 순응간성의 개념과 그 원리들에 대해서 한번 이해해 보았습니다. 자, 제가 이때까지 강의를 쭉 진행을 해오면서요, 굉장히 많이 언급을 하고 강조를 했던 하나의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고정관념인데요. 제가 항상 왜 이 고정관념에 대해서 상담에서도 그렇고 또 이렇게 단독적인 강의로 편성을 했냐면, 여러분, 이 고정관념이라는 게요, 상대방의 감정에 대해서 굉장히 억제시키는 그런 부정적인 영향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에서는요, 이 고정관념만한 장애물이 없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고정관념만 없었으면 상대방이 다시 나에게 뭐 감정적으로 타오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이 고정관념이 있다 보니까, 아, 아니야, 아, 이 사람은 또 그렇고 난 또 상처를 받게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자신의 감정을 이성적으로 억제를 시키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자, 먼저 고정관념에 대해서 얘기하기 전에요, 먼저 이성과 감성의 그 상관관계에 대해서 먼저 부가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모두 이성적으로 본인이 선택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감정적으로 선택을 하고 그 감정을 뒷받침하는 그럴듯한 이유를 이성적으로 가져다 댄다. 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상황이죠. 담배를 피면 몸에 나쁘다라는 사실을 모르는 흡연자는 세상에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흡연을 하는 사람들은요, 감정적으로 담배를 피는 것, 흡연 행위를 선택을 하고 그럴듯한 이유를 이성적으로 가져다 대기 시작합니다. 담배를 피면 몸에 좋지 않은 영향을 가져다 준다. 그러나 내가 담배를 피지 않으면 나는 스트레스를 받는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에 더 크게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 자, 이런 식으로 자기 합리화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결국 사람은요, 감정적으로 선택을 하게 되는 그런 성향이 굉장히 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보통 이 얘기를 들으면요, 사람들은 아, 그럼 결국 이성은 뭐 선택에 크게 영향을 줄 수 없으니까 뭐 이성적인 거는 크게 영향이 없네, 자, 이렇게 생각하는 게 있는데요. 절대 여러분 그런 게 아니고요. 이성도 분명히 이 선택을 하는 것에 여러분 개입을 합니다. 자, 감정이 일정 수준을 넘어가지 않는다면요, 이 이성으로 우리가 느끼는 이 감정들을요, 여러분 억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감정이 일정 수준을 넘어가게 되면요, 이성으로 감정을 억제할 수가 없게 되어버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인 겁니다. 연애를 시작하기 전에는 여러분 상대방에게 큰 단점이 있으면 우리가 아, 이 사람은 아, 이런 단점 때문에 우리가 길게 생각해서는 안 되겠다. 이 사람이랑 인연은 여기서 정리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가 지금 뭔가 상대방에게 호감을 느끼더라도 이 마음을 정리를 하겠죠. 그러나 이미 그 사람을 사랑해버린 그 뒤, 뭐 연애를 하고 시간이 지나버린 뒤에는 상대방이 나에게 큰 잘못을 해도 우리가 그 사람을 끊어내는 것에 굉장히 감정적으로 힘들고 애를 먹고 쉽게 끊어내버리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게 일정 수준 감정이 넘어가지 않으면 이성으로 억제가 가능하고 넘어가면 억제가 힘들어지는 그런 대표적인 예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굳이 이걸 설명을 하고 넘어가는 이유가요, 이 고정관념에 대해서도요, 이 원리가 그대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고정관념이라는 것은 일단 당연하게도 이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인데, 우리가 상대방이랑 다시 교류를 해서 재회를 하려고 하고 상대방도 우리에게 어느 정도 이 감정이 다시 생겨나고 하는 그 시점에 여기서 상대방의 머릿속에 남아있는 고정관념이 우리의 이 관계를 억제하고 방해하게 되는 겁니다. 아, 맞다. 이 사람은 이랬었고 이 사람은 안 변할 텐데, 아, 내가 더 마음이 커지면 내가 상처를 받을 테니까 이 사람한테 더 마음을 주면 안 되겠다. 이렇게 상대방의 고정관념, 즉 이성이 상대방의 감정을 끌어오는 것을 저해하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요, 우리가 재회를 하기 위해서는 어디에 집중을 해야 할까요? 감정에 집중을 해야 되겠죠. 감정이 끌어오르면 당연히 선택을 하는 것에 고정관념의 개입이 적을 테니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요, 이렇게 뭐 감정에 집중을 하면, 뭐 감정이 끌어오르면 이성의 개입, 고정관념의 개입이 적으니까 유리하겠지. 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면요, 완전히 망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단순하게 감정에 집중해서 상대방한테 감정을 이끌어 올리는 것에만 집중한다. 근데 감정이 이끌어 오르는 것을 고정관념이 억제를 한다. 여러분, 뭔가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정답은요, 감정적인 이끌림, 즉 설레임에 집중을 하는 것도 여러분 분명히 맞아요. 근데 동시에 상대방의 고정관념을 해체시키는 작업도 동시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것 하나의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아니라요, 설레임을 주는 것과 고정관념을 해소시키는 것, 이 두 가지가 동일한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고정관념을 상대방과 교류 중에 어떻게 해체시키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상대방에게 우리의 정보를 전달을 할 때요, 우리는 두 가지의 방법을 통해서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직접적인 전달과 그리고 간접적인 전달이 되겠는데요. 대개 우리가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것, 나의 긍정적인 면모에 대해서 전달을 하려고 할 때 노골적으로 직접적으로 전달을 하려고 하면요, 상대방에게 의심과 반감을 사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이성을 만났는데요, 노골적으로 뭐 본인이 가진 그런 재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나 뭐 차가 뭔지를 얘기하거나 내가 뭐 어디에 사는지, 뭐 내가 강남 아파트에 산다, 뭐 이런 얘기를 너무 직접적으로 노골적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면요, 사실 우리 입장에서도 굉장히 밥맛이 없죠. 자, 그런데 아, 사람이 되게 예의가 바르고 뭔가 맑은 기운이 넘치는데 우리가 가만히 이 사람을 보니까 뭔가 귀티가 나요. 그리고 어느 순간에 살짝 보니까 그 사람 차가 굉장히 좋은 외제차입니다. 이 사람은 여기에 대해서 먼저 언급도 하지 않고 돈을 과시하고자 뭐 과소비라 하는 것도 아니고 허세도 부리지 않고 참 예의가 바릅니다. 이 두 가지 케이스 중에요, 우리가 재력에 관련돼서 더 큰 호감을 가지게 되는 것은 누구일까요? 과연 전자에 직접적으로 자기가 가진 것들에 대해서 과시를 하는 그런 사람일까요? 아니면 후자에 굳이 뭔가 자랑을 하거나 드러내지 않아도 은은하게 그냥 그 사람이 뭐 재력에 대해서 여유롭다라는 것이 드러나는 그런 사람일까요? 당연하게도 후자의 사람에게 우리는 더 큰 점수를 주게 되겠죠. 자, 여러분, 고정관념도 굉장히 마찬가지인 게요. 상대방에게 뭔가 직접적으로 나는 이제 네가 과거에 생각했던 그 사람이 아니다. 나는 더 이상 네가 걱정하는 그런 문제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야. 자, 이렇게 얘기를 우리가 직접적으로 한다고 해도요, 상대방은 거기에 대해서 큰 영향을 받지 못할 겁니다. 왜? 직접적으로 우리가 과시하는 듯한 말들로 전달을 하니까요. 여러분, 핵심은요, 상대방이 가진 고정관념에 대해서 해소시키는 그 이미지를요, 상대방에게 간접적으로 전달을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상대방이 우리의 이런 간접적인 이미지가 해소가 되었다는 확신이 있을 때, 그리고 이 행동과 더불어서 상대방의 감정이 올라왔을 때, 그때도 상대방이 이 고정관념으로 인해서 재회를 망설이고 있다면 이때 결정적으로 딱 한 번 상대방에게 확신을 주기 위한 그런 용도로 직접적인 전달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 자, 이 과정을 이해하기 쉽도록 그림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림을 보면요, 고정관념의 완화와 감정자극, 즉 설레임을 반복해서 상대방에게 주입을 합니다. 자, 여기서 고정관념은 간접적인 전달에 해당을 하겠죠. 그리고 이 행동으로 인해서 상대방에게 감정적인 완화와 회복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도요, 상대방이 아주 큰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다면 상대방이 무언가 망설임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겠죠. 그때 바로 여기서 상대방에게 이 고정관념에 대한 직접적인 전달로 상대방에게 한번 확신을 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 과정에 대해서 이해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간접적으로 상대방에게 고정관념을 완화시킬 것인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간접 전달의 핵심은요, 상대방이 나에게 가졌을 법한 고정관념과는 정반대되는 모습을 거리감이 있게 상대방에게 노출시키는 겁니다. 자, 제가 대표적인 고정관념들 몇 가지 상황들을 예시로 준비해 봤습니다. 이 예시에 해당하지 않는 고정관념들도 여러분이 한번 오늘 하는 설명을 듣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충분히 정답을 찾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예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준비한 그 예시들은요, 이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술, 그리고 두 번째 소홀해진 태도, 세 번째 욱하는 성질. 자, 이렇게 고정관념에 대한 대표적인 예시 세 가지 상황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상황들에 대해서 상대방에게 이 고정관념을 해소시키는 이미지를 간접적으로 전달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술버릇 같은 경우에, 자, 여러분, 우리가 이 상황을요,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아, 연인이 과연 우리가 술을 즐긴다는 그 자체로 우리에게 고정관념을 가진 것일까요? 아니죠. 술을 마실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저녁에 나가서 늦은 시간까지, 그리고 번화가에서 친구들과 언제든지 이성과 교류를 할 수 있는 그 환경에서 연락도 느려지고, 그러다 실제로 연락이 끊기기도 하고 인사불성이 되는 그런 경우들도 있고, 자, 아주 다양한 부정적인 상황들이 이 술이라는 키워드에서 파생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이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내가 옛날에 상대방이랑 술버릇 때문에 이별을 했고 상대방이 여기에 대한 고정관념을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 술만 마시지 않으면 상대방이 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해소가 되지 않을까? 자, 여러분, 아닙니다. 단순히 위에서 제가 나열했던 그 전 연인이 부정적으로 생각할 법한 그런 모습들만 보여주지 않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요. 아예 정반대되는 모습, 즉 술과 관련이 있는 전반적인 모든 상황들에 대해서 벗어나는 정반대의 이미지를, 뭐 예를 들어서 뭐 술과 밤과 뭐 친구들과의 그런 자리들을 모두 끊어내버리는 그런 모습을 상대방에게 노출시켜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요, 상대방과 다시 연락이 닿은 이 시점에 주말 저녁에 술자리가 아니라 차라리 뭐 집 앞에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노출시킨다거나, 아니면 집에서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거나 뭐 개인적인 시간, 뭐 공부를 하고 있거나 이런 모습들을 상대방에게 전달을 하는 겁니다. 또 직접적으로 상대방과 술자리를 가질 수도 있겠죠. 우리가 그 사람이랑 우리 그래 한번 술 한번 마시자 이래서 술자리를 상대방과 가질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이럴 때도요, 상대방과 술자리를 가지는데 오히려 본인은 술에 그렇게 큰 입을 대지 않고 뭐 마셔도 딱 한 잔 정도만 상대방과 마시는 분위기를 내기 위해서 억지로 술을 마시는 듯한 그런 느낌을 상대방에게 전달을 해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요, 상대방에게 절대 내가 먼저 술을 끊었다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말로 전달을 하지 않는 겁니다. 상대방이 먼저 너 술 좋아하잖아, 왜 이렇게 술을 안 마셔? 이렇게 얘기하더라도요, 아, 이제는 좀 술이 잘 안 받네, 나 천천히 마실게, 이렇게 상대방한테 뭔가 노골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간접적으로 내 모습을 드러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돼야 상대방이 실제로 아, 이 사람이 뭔가 변했구나를 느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소홀해진 태도. 자, 소홀해진 태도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 가지 부가적인 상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소홀해진 태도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소홀해진 태도로 인해서 일어났던 그 상황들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파악을 해보는 겁니다. 태도가 소홀해져서 연락을 귀찮아했다던가, 대화가 표면적인 대화만 의무적으로 했다던가, 만날 때마다 상대방과 데이트를 할 때마다 매번 피곤해하고 귀찮아했다던가, 이런 식으로 문제가 됐던 본인의 행동에 대해서 먼저 파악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 행동들을 분류를 조금 해서요, 이 행동들에 대해서 일체 단 일 퍼센트도 노출을 시키지 않고 오히려 정반대의 행보들을 보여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표면적인 대화만 했고 의무적으로 대화를 했다는 것은요, 우리가 상대방과 대화를 하는 것에 뭔가 귀찮음을 느꼈다는 건데, 우리는 아마 당시에 이런 생각을 했었을 겁니다. 하, 매일 같은 대화, 매일, 매일 같은 패턴, 의미 없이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게 대체 무슨 영양가가 있는가. 자, 여러분, 연인끼리의 대화, 오래된 만남, 그런 연인끼리의 대화에서는요, 서로 나누는 대화 중에서 영양가가 그렇게 풍성한 경우는요, 본래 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이랑 대화할 때, 부모님이랑 전화할 때도 그런 영양가를 찾나요? 찾지 않죠. 그냥 오늘 하루 평안했는지, 뭐 식사는 했는지, 불편한 건 뭐 없었는지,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과 사소한 얘기를 나누는 것으로 본래 감정은 깊어지는 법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때까지 이러지 못했으니까요, 이번에는, 이제는 우리가 먼저 능동적으로 상대방에게 이런 사소한 대화도 먼저 자주 많이 걸어보고 이런 시도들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먹은 식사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고, 우리의 일상에 대해서 상대방에게 먼저 전달을 하고, 상대방에게 관심을 가지고 질문하고, 이런 모습을 상대방에게 노출을 해주는 겁니다. 만나기만 하면 데이트 중에 피곤해하던 그런 모습들도 우리가 상대방을 만나기 전에 뭐 컨디션 관리도 잘해서 활기차고 활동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또 그런 모습이 상대방에게 또 자극이 되겠죠. 이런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이 소홀했던 태도를 정반대의 이미지로 상대방에게 전달을 해주는 겁니다.
세 번째, 욱하는 성질. 자, 욱하는 성질이라는 건요, 여러분 단순히 상대방에게 직접적으로 화를 내거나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 우리가 상대방에게 직접적으로 뭔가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는 건 아니지만 뭔가 같이 있는 그 순간 일상에서 화를 내는 그런 모습들을 상대방이 보고 거기에 대해서 상대방도 같이 기분이 다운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운전 중에 뭐 욕을 한다던가 아니면 길을 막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혼자 짜증을 낸다던가 뭔가 이런 모습들요. 보편적으로 굉장히 조급해 보이고 옆에 있는 사람도 덩달아서 불안함을 느끼게 되는 그런 행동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대개요, 욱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요, 일반적으로 성격이 되게 급해요. 그래서 만약 여러분도 이런 성격의 소유자라면요, 이제는 그 성격을요, 상대방을 위해서 한번 바꾸어 보려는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상황들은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잖아요. 근데 그 순간에 한 번 더 한숨 한 번 내쉬고 여유롭게 대처를 하려고 하고 이런 시도들을 상대방에게 보여주고 또 우리 스스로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운전을 하다가 누가 위험하게 운전을 했어요. 다른 운전자가. 당연히 안전에 직결된 그런 문제니까요. 생명에 직결된 문제니까 화가 나죠. 그래도 매번 클락션을 짜증스럽게 누르던 그 모습을 조금 내려놓고 한번 그렇게 이렇게 아휴 이렇게 한숨 내쉬면서 여유롭게 대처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들이요, 상대방에게 큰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상대방에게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의 이미지와는 정반대되는 그런 이미지를 상대방에게 노출을 간접적으로 하면서요, 우리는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그 고정관념을 해소시킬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 이미지들을요, 비단 상대방 앞에서만 보여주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별하고 여러분이 지금 기다리는 분들도 있잖아요. 여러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이 순간부터 우리가 이런 모습들을 갖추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사람의 분위기라는 게요, 우리가 일상에서 어떤 경험들을 하고 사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큰 영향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경험들, 어떤 생각들을 평소에 하고 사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분위기가 결정이 되는 겁니다. 평소에는 성격 급하게 매번 욱하고 있다가 상대방 앞에서 오직 재회만을 위해서 그 순간, 뭐 상대방이랑 함께 있는 그 순간만 좀 참는다고 해도요, 상대방에게는 이 급해 보이는 나의 내 분위기, 내 느낌 이런 것들이 다 전달이 될 겁니다. 상대방과 마주하기 전에 정말 실제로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과는 정반대되는 내 모습을 갖추어둘 그런 경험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러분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남녀소통 전문가이자 연애언어연구소의 대표 주인장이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계속 재회를 위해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